안녕하세요. 박문각 스파르타로 합격한 옥민정입니다. 1년입니다. 9급 일반행정 중 경찰청에 합격했습니다. 학창시절부터 경찰에 관심이 있었어서 해당 직렬을 알게 된 후로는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고생했고 축하한다고 매우 좋아해 주셨습니다. 난 너가 붙을 줄 알았다며 자랑스럽다고 해줬습니다. 96점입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교수님들의 끊임없는 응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공무원 학원을 검색해보다가 박문각에 관리형 독서실이 있는 것을 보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같이 독서실 다니던 친구들과 저녁 쉬는 시간마다 산책했던 시간이 기억에 남습니다. 7시 반에서 8시 사이입니다. 1시에서 3시 사이입니다. 마음이 잘 맞는 친구한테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거나 혼자 한강에 가서 바람을 쐬면서 스트레스를 풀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가볍게 마셨습니다. 안 했습니다. 이과였습니다. 항공관광과였습니다. 처음 월간 모의고사 성적표에 이름이 붙었을 때입니다. 월간 모의고사에서 영어 50점 맞았을 때입니다. 행정법입니다. 공부한 지 4개월 된 시점부터는 거의 모든 시험에서 90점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강성빈 교수님 수업 들었습니다. 판례를 설명해 주실 때 되게 리얼리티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외워지고 회독도 많이 시켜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영어입니다. 원래부터 자신이 없기도 했고 독해 감잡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문제를 많이 풀어보기도 했고 진가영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선생님이랑 똑같이 풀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공무원을 준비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변에 통제가 있어야 공부를 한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엄격한 시간 관리와 출결 관리를 해주는 스파르타반이 저에게 꼭 맞는 선택이었습니다. 특히 핸드폰도 반납해야 되고 CCTV가 있어서 다른 짓 할 겨를도 없이 공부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겠다고 판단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스파르타라는 이름 때문에 두렵기도 했지만 스파르타반은 공부 습관을 기르는 데 최적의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험 생활에 맞는 생체 리듬이 맞춰지고 모두가 열심히 공부하는 환경에서 오는 동기부여와 무언의 경쟁심도 때로는 공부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쉬는 시간에 같은 스파르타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고 고민이 있으면 스파르타 선생님들과 상담도 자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생활에 익숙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1일 주간 월간 모의고사입니다. 이론서를 통해 개념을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개념들을 인출해내는 작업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를 풀어봐야 출제 포인트를 짚을 수 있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론서를 보다 더 효율적으로 회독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주간 모의고사는 난도가 좀 있는 편이었어서 그 덕분에 본 시험에서 좀 덜 긴장할 수 있었던 것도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월간 모의고사는 OMR 연습부터 실전 감각을 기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엄격한 출입 통제입니다. 저는 공부할 때 예민한 편이었어서 주변이 조금만 시끄럽거나 산만해도 집중을 잘 못하는 편이었는데 스파르타반은 정각부터 50분까지 독서실 출입을 통제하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온전히 집중할 수 있었던 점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스터디 플래너를 활용해서 공부했습니다. 노범석 교수님께서 스터디 플래너 활용법을 알려주셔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 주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일주일간의 계획을 짜두고 그 계획에 맞춰서 공부를 하다 보면 빠지는 부분 없이 지루하지 않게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 과목별로 색깔을 다르게 표시하면 어떤 과목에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지 한눈에 비교할 수 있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토요일에 공부가 끝나거나 아니면 일요일 오후쯤에 그 다음 주 플랜을 미리 짜두었습니다. 한 80% 정도 지켰던 것 같습니다. 국어는 핑크색, 그리고 영어는 노란색, 한국사는 보라색, 행정법은 주황색, 행정학은 초록색 이렇게 했습니다. 한국사 노범석 교수님께서 하시던 말씀 중에 시험은 마음으로 먼저 합격하는 거다, 자기 자신을 믿어라 라는 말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도 수험 기간 동안 제가 떨어질 거라는 생각은 하지도 않았고 무조건 붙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막연했던 수험 생활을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묵묵히 자기만의 공부를 하고 본인의 계획을 충실히 해내다 보면 자신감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말았으면 좋겠고, 나중에 수험 생활을 떠올렸을 때 그저 힘들었던 기억이 아닌 꿈을 위해 달려왔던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